네, 삼월 십칠일 우리 알테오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길잡이 주길이 인사드리면서, 자, 알테오젠 때문에 제가 긴급하게 좀 영상을 찍어 드릴 건데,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알테오젠 지금 주가 미쳤습니다. 그동안에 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쳐주면서 우리 개인분들의 매도를 유도하는 움직임이 나와주다가, 자, 십사 시 사십 분쯤이었죠. 자, 공시가 하나 뜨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는 그림으로 십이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을 좀 해줬는데, 자, 차트가 너무 이쁩니다. 이 움직임 내일도 더 올라가겠지만, 자, 제가 예상한 대로 외인과 기관은 일시적으로 물량을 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외인과 기관에서 물량을 좀 뺀 상황이에요. 지금 전형적인 이 상승 잉태형 패턴이어서 주가가 어느 정도는 올라갈 거라고 제가 판단을 했지만, 공시가 나오면서 바로 지금 이 매수세 못하신 분들 좀 많으실 건데, 어, 지금 저는 아직 좀 지켜봐야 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고, 자, 지금 이 이십일선 위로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상승 추세를 탔지만 분명 이걸 세력들이 가만 보고 있진 않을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 흐름에 같이 올라탔다가 같이 빠져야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공시 내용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는 정말 집중 대응하지 않으면 주주님들의 계좌가 좀 심각해질 수 있는 상황 생길지 모릅니다. 모든 종목이 그렇지 않겠냐마는 특히나 이 제약 바이오주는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지 않는다면 수익은커녕 깡통을 찰 수밖에 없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누누이 드렸어요. 그래서 대응을 정말 잘하고 시나리오를 짜서 투자를 해야만 우리 개인분들의 수익이 정말 크게 올라갈 건데, 자, 개인적으로 이 알테오젠 아직도 봄이 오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조금 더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 알테오젠을 우리는 어디까지는 끌고 가야 하는가, 이 최소 목표가, 적정 주가 관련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력 잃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아울러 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 마지막에 제가 이번 달부터 소통방 분들은 제외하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 삼백 명까지만 모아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잘 마치고 이 기를 좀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모집 인원 거의 다 찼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게 설정을 끝냈고, 제가 어렵게 위에서 컨펌을 받아 종목 선별은 끝내놨는데, 이 알테오젠보다 더 강력한 인수합병 관련 종목 위주로 진행할 거예요. 자, 이런 힌트 드리면 이 종목 먼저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간단하게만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당장 내일 매수 들어갈 종목이고 십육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사이 바로 매도하실 수 있는 종목인데, 매수를 안 하신다고 하더라도 올라가는 거라도 지켜보신다면 제가 앞으로 소통해드리는 데 있어서 더 믿음이 가실 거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급하신 분들 제가 제목 아래 더보기라고 눌러보시면 빠르게 신청부터 하실 수 있게 타임라인을 만들어놨고, 시간을 누르시면 신청하실 수 있는 영상 바로 보실 수가 있는데, 나는 급하다, 일단은 무슨 종목인지 바로 듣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경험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어서 말씀을 좀 드리면 뉴스 기사를 좀 하나 보고 갈 건데, 자, 알테오젠은 이 글로벌 바이오 회사인 메디뮨과 에이엘티 B사 독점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되어 있습니다. 자, 주가가 오른 이유 명확하죠. 독점입니다. 자, 더군다나 이 상업화에 따른 milestone 달성 시 수취할 금액이 미국 법인은 팔천사백삼십칠억, 영국 법인은 일조 오백사십칠억 원입니다. 자, 지금 나왔던 공시 내용이 이거예요. 자, 계약금이 들어왔고 독점 계약을 했다. 계약금은 이백구십억 삼백육십칠억이다. 자, 그래서 주가가 올랐습니다. 자, 근데 이게 계약금 때문일까요? 아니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죠? 한국은 무조건 선반영이다. 아직 달성하지 못한 이 수치 금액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오늘 주가가 올라간 거죠. 자, 하지만 반대로 밑에 보시면 리스크가 있습니다. 자, 계약 조건에 따라 규제 기관에 의한 연구 개발의 중단, 품목 허가 실패 등이 발생하면 계약이 해지될 수 있다. 자, 여기에서 해지가 되면 주가가 다시 급락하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팩트체크를 하자면 과연 이 알테오젠이 이거에 대한 성공을 할 것이냐 실패를 할 것이냐가 판가름이 나게 될 거예요. 자, 하지만 이미 알테오젠은 그동안의 이 자격 여부를 충분히 검증을 했습니다. 자, 알테오젠 유럽 폐암학회에서 선두 자격을 증명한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오는 이십육일 프랑스 파리 이엘씨씨 이공이오에서 임상 삼 상 데이터를 발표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에이엘티 비포를 적용한 머크, 엠에스디, 이 면역 항암제 키트루다죠. 이 키트루다를 글로벌 제약사에서 파트너로 알테오젠의 기술을 원하고 있고 원했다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작년만 해도 사조 원이었던 이 시가총액이 현재 얼마죠? 이십사조 원 정도 됩니다. 자, 또한 지금 HLB를 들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자, HLB는 제가 정말 예민하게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왜? 이거에 대해서 저는 무조건 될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 방안을 많이 만들어 두고 있는데, 알테오젠은 이미 특허 분쟁이든 뭐든 예상에 변함이 없다. 이미 임상 삼 상에 대해서 발표를 할 예정이고 큰 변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성공적으로 끝마칠 프로젝트입니다.
자, 특히나 이런 분쟁 상황과 관계없이 신규 파트너사들이 계속 러브콜을 날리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계속 상승 추세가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또 제가 상승 추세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 주길이님이 상승 추세라 했으니 내일 사도 되겠지? 사고 나서 뭐 하루 이틀, 뭐 삼 일, 늦어도 일주일 안에 오르겠지? 요런 안 좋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영에서 단 오십까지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무수히 많은 변동폭이 생성이 됩니다. 그 변동폭은 뉴스로 인해서 생길 수도 있고 혹은 찌라시, 혹은 세력들이 누를 수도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폭에 대해서 대응을 잘해야 수익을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자, 여하튼 이 알테오젠은 지금 세계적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고 이걸 이용해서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를 가지고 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변동폭, 이 과정 속에서 이 제약 바이오주는 폭이 엄청 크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분명히 이 매도 버튼 근처로 손가락을 서성이시거나 매도 버튼을 누르신 분들도 계실지도 몰라요. 자, 제 방에 계신 분들은 제가 어찌됐든 끝까지 책임을 지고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그래서 어떻게 해드렸나요? 저한테 이렇게 분명히 문자 한 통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십일월 팔일이었죠. 자, 공매도 순보유량에 따라서 분명히 이렇게 긴 장대 양봉이 나온 경우에는 몇 차례 조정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정리를 하시고 제가 재진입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에도 자, 중요 라인이었던 이 이십칠만 원 부근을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고 단단한 지지 라인이 생성이 되었기 때문에 현재 호재거리들도 많아서 다시 한번 시초가에 매수하고 제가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늦게라도 저한테 문자를 주셨으면 지금 손실이 아니라 수익을 보고 있다는 점 다시 한 번만 좀 체크해 주시고요. 제가 다른 유튜버들처럼 무지성으로 무조건 올라간다 내려간다라고 말하면서 무조건 문자 보내라고 하며 무책임하게 타점 잡아드리지 않습니다. 확실한 가격 전략, 정확한 대응 전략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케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제가 늘 말씀드렸던 매도가 잡는 방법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상승 추세에서 상승 국면이 연출이 되면 언제 매도를 해야 하는가? 첫 번째로 알테오젠의 가장 큰 재료죠. 이 재료들이 끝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매도가 들어가야 되고, 두 번째로 기관과 외인, 이 세력들의 대량 차익 실현 구간이 어딘지를 체크를 하면서 이용을 해야 되고, 세 번째로 기술적 분석까지 상세하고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이 세 가지의 매도 전략으로 알테오젠의 수익 삼백 퍼센트로 마감 지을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한다는 거죠.
근데 아직도 반신반의 하시면서 문자 안 보내서 지금 손실 보고 있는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저한테 늦게라도 보내주셨으면 웃으시면서 주식계좌 확인하고 계실 거예요. 자, 저도 여러분들 어떤 마음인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손절을 해야 할지 아니면 수익 중이신 분들은 이제라도 수익 실현을 해야 할지 갈팡질팡하는 마음도 알고 있고요. 저도 그런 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서 매도를 못해 수익을 못 보고 손절을 해야 하는 구간에선 손절을 못해 더 큰 손실을 본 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피해자가 정말 안 생겼으면 하는 마음에 우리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다 케어를 해드리고 있어요. 투자하시고 계시는 그 투자금 귀한 돈이잖아요. 세상에 잃어도 되는 돈은 없습니다. 그 돈이 어떻게 버신 건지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고 지금 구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제가 이 차 재진입 타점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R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정말 대응이라는 게 어떤 건지 제가 직접 경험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원래 제 예전 알테오젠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처음이고 그만큼 지금 급하다는 거고 정말 집중 대응을 해야 하는 구간이에요. 제가 지금 체크하고 보는 종목만 삼백 개가 넘어가는데 이렇게까지 세력이 세게 붙어서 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지독하게 변동성을 그려가는 이 진짜 이유가 사실 따로 있습니다. 앞으로 세력들은 지금보다 더 크고 더 심하게 변동성을 줄 건데 이거는 정말 기밀사항이라 제가 아무한테도 말을 안 했어요. 세력들의 기법은 함부로 노출을 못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엉뚱한 타점에서 또 손실 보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어렵게 대응을 해드려야 되는 이 악순환이 생길 것 같아서 제가 구독자분들 중에 딱 백 명까지만 가격 체크해서 대응해드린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미 백 분이 넘게 신청을 주셨어요. 자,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추가적으로 오십 명 정도 더 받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R이라고 지금이라도 한 글자 바로 보내주시면 앞으로 나올 이 반등 흐름 상승 초기 국면 자리에서 정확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이 상승 국면 최상단 구간에선 정확한 매도 타이밍으로 수익 삼백 퍼센트 마감 지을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건데, 이번에도 또 문자 안 보내셔서 지난 고점에서 물렸을 때처럼 후회하고 그때 보낼 걸 하시지 말고 지금 바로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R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쉽습니다. R이라고만 한 글자 보내주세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삼 년 전부터 운영해오고 있는 텔레그램 방을 소개해드릴 건데 지금 대략 천팔백 명 정도 계시고요. 우리 개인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이 현실적인 수익률 그리고 보유할 수 있는 기간이 어느 정도 좀 들고 가실 수 있을까 설문조사를 좀 해본 결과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많이들 선호하셨고, 보유할 수 있는 기간은 아무래도 가지각색이셔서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셨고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자, 그래서 제가 니즈에 맞춰서 종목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방 제목부터가 심플합니다. 무료 주식이라고 만들어 놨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매매 타점만 제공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투자하실 수 있는 이 눈을 기르실 수 있게 인사이트도 제공을 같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가 주식을 하루 이틀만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개인분 혼자서도 지속 가능성이 되게끔 이 종목을 고르는 눈, 이 눈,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이런 부분도 제가 같이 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종목 몇 개를 좀 보여드릴 건데, 음, 일단 엘아이지 넥스원이었죠. 자, 엘아이지 넥스원 검색하면, 자, 투자 아이디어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릴 때 도움이 되시라고 이름을 좀 지어놨는데, 자, 일단 제가 추천해 드린 게 언제였죠? 지금 보시게 되면 십이월 삼십일이었네요. 자, 엘아이지 넥스원 십이월 삼십일이었으면 언제였을까요? 자, 이때였습니다. 자, 지금 십이월 삼십일 이때 얼마였죠? 이십일만 원이에요. 신고가 얼마였죠? 삼십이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자, 물론 시작하고 조금 빠지는 경향이 있었지만 주가가 올라갈 때는 무조건적으로 우상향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 우상향 안에서 여러 가지 파동을 그려가면서 종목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그냥 남들이 좋다고 해서 제가 제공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네, 확실한 전략과 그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을 드리는 거여서 제가 계속 구독자분들에게 홀딩하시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고 결과적으로 큰 수익으로 매도를 드렸습니다. 자, 저는 그냥 종목을 드리지 않죠. 확실한 재료 설명과 계속 이렇게 종목을 한번 드리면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개인 직장인들 분이시라면 편하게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그렇죠. 조선주. 요즘 조선주가 정말 핫하죠. 자, 근데 저는 언제부터 계속 추천해 드렸을까요? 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벌써 이 년 전이네요. 네, 맞습니다. 저 혼자 조선주 계속 외쳤습니다. 눈에 띄게 좋은 산업이고 좋은 테마주이기 때문에, 자, 작년, 재작년이었죠. 제일 핫했던 종목이 뭐였죠? 이차전지였어요. 자, 물론 이차전지 관련해서도 제가 도움을 드리고 타점을 잡아드렸지만 이차전지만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랬다면 여러분들한테 전문가라고 제가 말할 수 없겠죠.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십사 년도 삼월이었네요. 자, 내용 잠깐 보시면 이제서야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주목하기 시작했다. 근데 저는 지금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거기에 상상력을 더하면서 투자를 하고 수익을 늘려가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우리 방에 계신 이 천팔백 명 구독자분들 미리미리 조선소 쓸어 담으셨고요. 당연히 수익을 내드리고 연신 고맙다는 문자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많은 종목에 대해서 지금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 저희 구독자님이 저한테 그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자, 이외에도 지금 많은 종목에 대해서 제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었고, 자, 저희 구독자님이 어, 저한테 그렇게 좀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내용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텔레그램 방이랑 정말 다르다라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다른 방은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좀 봤었는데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오를 종목을 개인보다 한 달, 빠르게는 두 달 전에 아는 수준이에요. 자, 그래 놓고서 전문가라고 하더라고요. 자, 제가 아까도 이 년 내지는 삼 년 전에 미리미리 오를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간략하게만 좀 내용을 보시면 내용의 질이 다릅니다. 어, 정말 내가 경제 관련 방송이나 따로 뉴스를 안 봐도 어, 여기 텔레그램 방 하나면 나라 돌아가는 상황을 알 수 있겠다 생각이 들 거예요. 진짜 전문가라면 정말 구독자들을 위한다고 한다면 남들보다 두세 달 빨리 아는 건 그건 전문가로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당당하게 실제로 텔레그램 내용을 날짜별로 보여드리면서 늦어도 일 년, 빠르면 이 년 전에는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하고 이런 인사이트들을 미리미리 다 알려드리고 수익을 내드릴 수 있는 이런 전문가가 저는 진짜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정말 많은 허위의 유튜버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걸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실제로 날짜까지 보여드리면서 미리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없을 겁니다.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세요. 네, 의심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텔레그램방 메시지의 내용 보시면 이걸 꼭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자, 텔레그램 특성상 이 메시지 밑단에 수정됨이라는 글씨가 있었나 요걸 봐야 합니다. 자, 텔레그램 특성상 수정을 하면 수정됨이라고 요 밑단에 적혀있게 되어 있는데 날짜가 지나도 메시지는 수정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이미 예전 날짜를 다시 수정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본인이 이미 예전에 말했다고 우길 수 있겠죠. 물론 그렇게 하면 요 밑단에 수정됨이라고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 우리 개인분들은 잘 모르세요. 근데 저는 거짓말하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을 다 드립니다. 자, 물론 저도 보다 보면 급하게 쓰느라 오타 관련해서 수정사항은 조금씩은 있습니다. 자, 하지만 거의 모든 대화들이 이 밑단에 수정됨이라고 적혀 있다면 그건 정말 허위의 텔레그램 방이라는 거죠. 이런 거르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알려드리는 게 저 주길입니다. 아마 이렇게 제가 말을 한다면 타 유튜버들이나 다른 텔레그램 방 운영자들이 저한테 아마 문자로 많이 욕을 할 거예요. 하지만 저는 당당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늘 나로 인해서 누군가는 수익을 혹은 손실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성심성의껏 열심히 제 본연의 업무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랑 함께 이, 삼 년씩 같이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이 지금 이천 명 가까이 됩니다.
왜 이분들이 이 시간 동안 나가지 않았을까요? 잘 생각해 봐 주시길 바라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진짜 전문가라고 한다면 종목을 발굴할 때 옥상에서 땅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늘 너머 그 위에서 종목을 바라보고 올라갈 것 같은 종목을 발굴해야 합니다. 이미 한 달 전부터 올라갈 것 같은 종목은 개인분들도 다 알아요. 자, 그럼 과연 이게 전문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제가 삼 년 전에 이 방을 처음 만들었을 때 우리 텔레그램 방에 계셨던 삼십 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결국에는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에 초점을 맞추겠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에 초점을 맞추겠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정말 긴 시간이었지만 짧고 재밌게 느껴졌고 앞으로도 쭉 같이 갈 생각에 저는 벌써부터 신이 났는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늦지 않았습니다. 들어오셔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갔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자산이 정말 빠르게 증대가 될 수 있는 이 경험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텔레, 텔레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 후에 차례대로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건데, 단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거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텔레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올해 목표가 구독자 오만 명 늘리기를 좀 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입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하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쉽고 재밌게 제가 주식을 알려드릴 거고요. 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텔레라고, 텔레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선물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자, 이십삼 년 유월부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일 기 안내 나갔던 종목이고, 자, 지금 보시면 누적 수익률 오백육십 퍼센트로 수익을 냈던 상황이에요. 자, 이어서 이 기까지 제가 진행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거 손수 기업 탐방까지 직접 하면서 발로 뛰고 듣고 보고 정리를 해서 이 가져온 종목들로 우리 소통방 주주분들에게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 일 기 종목 매집 타이밍은 제가 지인한테도 말을 하지 않고 있어요. 자, 지금 밑에 보시면 대표 이든주 한 개 대기 중이라고 좀 적어놨는데, 제가 아무리, 어, 유튜브에서 영상을 찍으면서 어떻게 말씀을 드려도 사람은 직접 눈으로 보지 않기 전에는 절대로 믿지 않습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 프로젝트 신청하셔서 무료로 이 종목 받아가시면 되는 거고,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관심 종목으로 그냥 추가만 해놓으시고 어떻게 되는지만 지켜보신다면 백 번 말로 하는 것보다 한번 직접 보시는 게 나을 거라고 제가 판단이 들었고요. 이러한 경험들로 인해서 저랑 앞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같이 하시고 앞으로도 계속 쭉 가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프로젝트 이 기를 좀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경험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프로젝트 이 기 방으로 입장 초대 드릴 겁니다.
자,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종목을 드릴 건지에 대해서 힌트를 드린다고 했는데, 저는 거짓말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그동안 드렸던 이 종목들 수익을 훌쩍 넘어버릴 이 종목을 하나 입수해 왔어요. 자, 이 종목을 제가 좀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자, 요즘 삼성이 좀 많이 부진한 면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입니다. 근데 이 삼성에서 땡땡 기업 인수합병 이슈가 조만간에 돌 거예요. 근데 제 주변 지인들도 이 땡땡 종목 아직도 안 잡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지금 대형 증권사들이 저점에서 이 종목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쓸어 담고 있는데, 자, 국내 최고 증권사들이 왜 이 종목을 쓸어 담고 있냐면 인수합병을 중개하는 주체는 증권사애들이죠. 그래서 대형 증권사들이 저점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 종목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호재인 이 인수합병 관련, 인수합병 관련 때문에 어떻게 되죠? 저점 대비해서 천 퍼센트 이상, 열 배 이상은 올라갑니다. 자, 하나 제가 보여드릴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좀 보시게 되면 이 종목 또한 삼성이 지분 투자를 했다는 이슈 하나만으로 저점 대비해서 천 퍼센트 이상, 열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삼성이 내부에서 이 오천억을 들여 인수하는 바로 이 종목은 어떤 흐름을 보일까요? 자, 인수합병 이슈가 기사화되는 순간 무조건 현위치 대비 최소로 잡아도 정말 최소로 제가 안정적인 구간으로 계산을 했을 때도 최소 네 배 이상은 가져갈 수 있는 만큼 우리 프로젝트 이 기 신청자분들 위해서 이거 제가 다 오픈을 해드릴 거고, 자, 그 다음 또 종목이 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씀드리면 좀 눈치를 채실 수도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 이 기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차례차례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은 지금 바로 이 저점에서 박스권 상승 돌파하면서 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기 전에 이 종목 빠르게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혹은 진짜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궁금하셔서 내가 사보진 않겠지만 한번 올라가는 거라도 좀 지켜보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공일공 오구공구 오팔육오로 경험이라고 두 글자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이 종목 바로 경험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더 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